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2018년과 가장 유사하더라고 얘기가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내용 보도록 하겠으며, S&P500 ETF 추종 ETF인 SPY ETF와 나스닥 지수 추종 ETF인 QQQ의 흐름을 2018년과 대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SPY ETF 제가 썸네일에 이렇게 지금 언급을 했습니다. 2018년 9월 20일 고점을 찍은 이후로 2018년 10월 11일에 마이너스 7.41% 정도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쌍바닥을 다진 후 다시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으나 121선을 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2018년 12월 24일 마이너스 20.28% 정도 하락 흐름이 나왔으며 회복하는데 대략적으로 SPY ETF가 4개월 정도 소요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찌되었건 미국 증시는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두 가지 이슈, 첫 번째는 기준금리 인상, 이 인플레이션에 따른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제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현재 러시아 이제 푸틴 대통령이 지금 서로 전화 회담을 했었는데, 지금 1시간가량 전화 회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크게 진전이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쟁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일단은 이런 대치 상황은 계속적으로 지속될 수 있으나 이런 전쟁 리스크는 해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현재 걸프전 이제 당시에 주가는 오히려 전쟁 시작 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전쟁 시작 전에 불안한 요소들 이후로 주가는 계속적으로 하락해야 했지만 실제로 이제 전쟁이 일어난 이후에는 주가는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점에서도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뒤쪽에서 나스닥 QQQ의 2018년 흐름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이 좀 참고해 주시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미주올 이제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고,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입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레포트 먼저 보면 지금의 상황이 2018년과 유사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실제 주가와 금리도 당시 상황과 매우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으며 현재 주가 하락폭은 금리 패턴은 2018년 10월과 유사한 수준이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당시 4분기 증시 붕괴가 신경이 쓰인다. 현재 지정학적 리스크가 없었더라면 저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 지정학적 리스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지금 이슈로 인해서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2018년 9월 27일에 나스닥 QQQ는 187.53불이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2주 후 2018년 10월 11일에 마이너스 9.56%, 그리고 2018년 11월 20일에 마이너스 15.13%, 지금 현재 지점이 대략적으로 저희가 QQQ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15% 정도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쌍바닥 지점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하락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쌍바닥 이후에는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이 쌍바닥 지점에서 반등한 이후 쌍바닥을 지점을 지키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해야 되며, 현재 2018년 9월 27일 대비 2018년 12월 24일에 마이너스 23.48%의 QQQ ETF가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이 나스닥 이 QQQ와 똑같이 동일하게 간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 나스닥 QQQ가 이 전고점 187.53불에 회복하는데 걸린 시간 3.5개월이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쌍바닥 지지 이후 추가 하락이 나와서 증시가 급락이 나온다면 오히려 줍줍할 수 있는 찬스, 오히려 지금 현재 모든 이제 현금을 동원해서 사야 되는 찬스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2018년 당시에는 파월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2018년 4분기 이미 경기둔화 시그널이 완연해 있는 상태, 즉 후행지표인 물가와 고용이 안정화될 것이라는 것이 명확해지던 상황이었는데 파월은 여전히 중립금리까지 한참 남았다는 발언으로 네 번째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증시는 결국에 급락이 나왔고 장기금리는 연중 긴축에도 불구하고 급락을 했다. 장기금리가 급락을 한다는 것은 앞으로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금리가 오르고 지금 장기금리가 떨어진다. 이 장단기 금리차 현재 축소 현상이 발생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장단기 금리차 관련해서 영상도 별도로 찍었었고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2018년 당시 장단기 금리차 대략적으로 0.2% 수준이었고, 그리고 역전 현상 2019년도에 한 번이 발생이 되었으며, 지금 현재 장단기 금리차 단기금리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장기금리가 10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벌써 0.42%까지 내려온 상황이다. 지금 불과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0.62%대였는데 0.42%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장단기 금리차 0.2%대까지 온다면 현금 비중을 반드시 50% 이상은 확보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런 지점, 이렇게 지점이 하락할 수 있는 지점이 올 수 있다라는 점도 이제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제 3.5개월 기간 동안 회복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1월 FOMC 후 파월은 실수를 반복했지만 그래도 변화의 여지는 엿보였다. 설 연휴에 이어지는 이제 설 연휴에 이어 지역 연준 총재들의 긴축 주장은 각기 달랐지만 시장을 놀래키지 않은 점진적 금리 인상을 대부분 언급하면서 금리는 1월 말부터 현재 이제 주가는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다시 이제 CPI 지수가 높게 나옴으로 인해서 증시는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정학적 리스크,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얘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하며 혹시라도 이제 쌍바닥 지점이 온다라면 다시 기술적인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쌍바닥 전에라도 지금 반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 지금 이제 불안 요소로 이제 증시가 하락이 나왔다면 이 리스크 자체가 해소가 되는 순간 엄청난 이제 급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저는 매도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혹시라도 이런 이제 급격히 하락하는 지점이 나온다, 증시가 바닥인 지점에 어느 정도 도달이 된다 이러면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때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 지금 현재 증시가 하락하는 시나리오도 꼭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 주 이제 발표되는 기업들 실적 이제 보면은 주로 이제 화요일에 로블록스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지금 업스타트, 에어비앤비의 실적 발표가 있고 비아컴 CBS의 화요일 장 종료 후 실적 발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요일에는 이제 장전에 이제 쇼피파이, 더 트레이드 데스크, 크록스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수요일 장 종료 후에 이 엔비디아의 실적 굉장히 중요합니다. 엔비디아 이제 잘 나와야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엔비디아 이제 호 실적을 기대를 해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암 인수권에 대한 불발에 대한 비용 처리를 어떻게 했을지 그게 관건이다. 앞으로 비용 처리를 어떻게 할지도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요일 장 후에 AMAT, 마라톤 오일 실적 발표가 있으며 퀀텀 스케이프, 그리고 도어대시, 그리고 이제 목요일 장 전에는 팔란티어, 월마트, 하이맥스 등의 실적 발표, 그리고 목요일 장 후에는 로쿠, 샌디스크, 드롭박스, 그리고 현재 프라이데이, 금요일 장 전에는 드래프트킹, 디어 등의 실적 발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QQQ 관련해서 보았고 SPY도 보았는데 결국은 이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 결국은 이제 증시는 반드시 회복이 일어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가 있긴 하나 해소가 되면 급 반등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